할머니를 위한 건강 간식 풀세트 소개 영상입니다. 호두과자, 홍삼, 비타민C, 유자차를 준비했어요. 할머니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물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따뜻한 정성 가득한 할머니학화호도과자 흰앙금 서른 개 잎과 쇼핑백 세트. 달콤하고 부드러운 흰앙금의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육십 퍼센트 파격 할인, 고려홍삼진흥원 육 년근 홍삼진액 녹용플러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특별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하루야마 그린티 파우더 오백 그램 이 개. 향긋하고 깊은 풍미를 즐겨보세요. 부드러운 코코아, 라떼, 다양한 분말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지금 바로 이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영국산 비타민C 오백 밀리그램 백 포를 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건강을 위한 선택, 바른 메가 비타민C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누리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유자향 가득, 다미즐 유자차 일 킬로그램 한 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육천구백 원에 따뜻한 겨울을 더욱 향긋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